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9월 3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용광로 속의 네 사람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서 3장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94장 아침 기도, 이 찬미를 함께 부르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모케 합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 나겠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셨다. 자기의 증인들이 풀무불에 던져졌을 때에 구주께서는 몸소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과 함께 불 가운데 거니셨다. 열기와 냉기를 다스리는 여호와 앞에서는 화염도 그 힘을 잃었다. 보좌에 앉은 왕은 자기에게 반항한 남자들이 완전히 말살되기를 기대하며 지켜보았다. 그러나 의기양양했던 그의 기분은 곧 바뀌고 말았다.
곁에 서 있던 귀족들은 불타오르는 불길을 뚫어지게 쳐다보며 앉아있는 왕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모습을 보았다. 어안이 벙벙해진 왕은 귀족들을 향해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이방 왕이 하나님의 아들을 어떻게 알아보았을까? 바벨론에서 신뢰받는 지위에 오른 이 히브리 포로들은 삶과 성품으로 왕에게 진리를 드러냈다. 자신들의 신앙에 대해 질문받았을 때 그들은 망설이지 않고 설명했다. 단순하면서도 분명하게 그들은 의의 원칙을 알려주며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소개했다. 그들은 곧 오실 구속자이신 그리스도에 관하여 말해주었다. 그리고 불꽃 속에 있는 네 번째 사람의 형상 속에서 왕은 하나님의 아들을 인식했다. 충성스런 히브리인들과 불타는 용광로 속에서 함께 거니셨던 분께서는 어디든 자기를 따르는 이들과 함께 하신다. 그분의 동행은 위로와 지속적인 힘이 된다. 주님께 택함 받은 사람은 개국 이래로 없었던 환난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설 것이다. 사탄이 모든 악의 군대를 집결한들 하나님의 성도 중 가장 연약한 사람도 멸할 수 없다. 능력이 뛰어난 천사들이 성도를 보호한다. 여호와께서는 신들의 신으로 자기를 믿는 모든 사람을 끝까지 구원해 내시는 분으로 나타나실 것이다. 선지자왕 508에서 513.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킨 수많은 신들의 도시 바벨론입니다. 두라 평지 위에 어마어마한 금신상이 만들어져 있고 누구든지 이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진다는 왕의 명령 앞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자기의 목숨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살려주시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것이 무슨 뜻인가요? 설령 내가 죽을지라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믿음대로 행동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 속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한 분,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세상의 권력자 느부갓네살 왕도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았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풀무불과 같은 동일한 시험이 있을 수 있죠. 때로는 건강의 위기, 또한 관계에서 오는 아픔, 경제적인 어려움, 여러 가지 신앙의 도전 앞에서 우리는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풀무불이 뜨거울수록 그 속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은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끝까지 충성할 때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며 능력 있는 천사들을 보내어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사단이 아무리 힘을 합쳐도 하나님의 성도 중 단 한 사람도 멸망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그의 편지에 이렇게 적었죠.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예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수요일 아침 풀무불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충성하는 믿음으로 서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주님께 충성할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주옵시고 모든 유혹에서부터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필리핀에서 선교하는 한석희, 전은경 선교사 부부를 주님께서 생각해 주시고 천명 선교사 운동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모든 뜻이 하나님의 뜻과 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들을 후원하는 손길 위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이 선교 운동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I can only imagine what it will be like when I walk by your side. I can only imagine what my eyes will see when your face is before me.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Surrounded by your glory, what will my heart feel? Will I dance for you, Jesus? Or in all of you be still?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 Or to my knees will I fall? Will I sing hallelujah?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when that day comes and I find myself standing in the sun. I can only imagine when all I will do is forever, forever worship you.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Surrounded by your glory, what will my heart feel? Will I dance for you, Jesus? Or in all of you be still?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 Or to my knees will I fall? Will I sing hallelujah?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 I can only imagine. Yeah, yeah. I can only imagine. Yeah. Surrounded by your glory, what will my heart feel? Will I dance for you, Jesus? Or in all of you be still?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 Or to my knees will I fall? Will I sing hallelujah? I'll be able to speak at all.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when all I will do is forever, forever worship you. I can only imagine.